뿅! 뿅!
뿅! 뼈뿅! 뭐 이 새끼야, 저이 새끼! 이 감자시키! 감자시키!
달려왔어요.
예, 반갑습니다.
뭔 일 있나? <laughs>
지금 자, 막실라리아 중에 좀 상태가 괜찮은 애들, 자, 요런 것들, 예, 커피향난.
얘가 그냥 막실라리아, 내가 커피향 막실라리아.
어우, 자, 이게 뿌리가 너무 잘 돌아서, 예, 가위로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예.
뿌리 자르면서 상해도 괜찮아요, 좀. 네.
뭐 이렇게 보시면은 속뿌리는 이미 오래된 뿌리고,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소금기 있는 것들은 좀 털어내고, 풀은 그냥 있으라 그래요. 그냥. 그래서 요게 이제 한 8cm에 있었던 화분을 이거는 이제 10cm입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이 이제 10,000원에 했었던 화분이 우리가 이제 그 이색 포트 빨간 것들 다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9cm입니다. 9cm. 그래서 9cm는 우리가 10,000원, 예, 10,000원, 예, 파는 거고, 자, 얘네들은 이제 요 정도 되면은 내년에, 예, 얘네들이 이제 다 자라면은 15,000원 정도 받을,
보통 9cm 예정입니다.
예정입니다. 뭐 희망사항이죠. 여러분들이 안 주시면 못 받아요. <laughs> 그래서
꽃은 잘 필 거니까요, 얘네들이.
이렇게 뿌리들 상태 좋고, 이제 요 위에 이끼들이 막 쪄들었는데 얘도 이제 분갈이를 못한 지가 한 2년 정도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제 늘 말씀드렸듯이 얘네들이 쭈글쭈글 했어요. 쭈글쭈글 했던 애들인데 제가 요즘 물을 좀
그리고 새로 나온 발부가 완성이 돼가고 있어서
이제 조금, 예,
모주가 다시 힘을 좀 얻었죠.
여기다가 그냥 그 위로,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다육이 한다든가 뭐 할 때 아주 그냥 깨베낀다고 그러죠. 털털 털고 그러는데 그러실 필요 없이, 자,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너무 힘 말고 이제 하면은 안 빠집니다. 안 빠집니다. 빼려고 그래도 진짜로 안 빠집니다. 예, 이게 딱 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 정도 되는 물건들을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자, 요 위에는, 자, 위에는 한다. 뿌리가 이렇게 쪄들어 있는 거는 밑에는 털 이유가 없어요. 털 이유가 없고, 어차피,
밑에를 터는 거는 부작 같은 거로 하실 때 사이즈가 맞지 않거나 그랬을 때
이제 요거를 이제 부작을 한다든가 그랬을 때는 이제 여기를 저 뿌리를 좀 덜 다치게 안쪽에 있는 거를 좀 끄집어내서 하시면 되죠. 그래서 사실은 이거가 물건이 상태가 좋아서 이거를 9cm로 했었던 거를 8cm로 9cm로 하면은 이끼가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갈이 할 때 농장에서는 이 화분의 사이즈가 8cm 있고 9cm 있고 10cm 있다 그러면은 한 치수 위가 아니라 두 치수 위에다가 해야지 됩니다. 그래야 분갈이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얘가 커피향난입니다. 여러분들 커피향 나나 하나 보세요. 자, 커피향. 자, 얘는 헤이즐넛 향이 이제 나는데, 이 헤이즐넛 향은
헤이즐넛 커피 향.
예, 커피 향이죠. 그래서 얘를 이제 얘는 좀 더 큰 거. 얘는 이제 식구가 구가 제가 한 10개 정도 되는데, 자, 얘는 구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작은 데에서 이렇게 크게 키우는 게 가능하냐라고 그러는데 나는 가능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분갈이할 수 있는데 굳이 안 할 필요는 없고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준다는 의미로 이제 우리가 분갈이를 하는 거고, 분갈이는 통상 1년, 2년 정도 되면은 이끼가 썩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분갈이를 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구가 많은 애들은 12cm 좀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서 얘는 제가 한 2만원 정도 받으려고. 이제 여기서 이제 현재 상태보다도 더 크죠.
더 키워서요.
여기 이제 옆에 있는 나왔던 애들이 하면은 얘가 여기 12cm 짜리는 벌써 아까부터 10cm보다는 이끼의 양이 많죠.
네, 그래서
자, 이끼의 양을 많이 넣어서 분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농가에서 이 그 막실라리아를 이끼로 되어 있는 것과 그렇지 않는 것이 있는데, 자, 보시면은 이제 제가 현재 상태는 아닙니다만은, 자, 요 정도는 2만원짜리, 얘는 이제 15,000원짜리, 그 다음에 그렇게 하려고 그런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은 꽃 피우려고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일부 이거는 지금 나중에 영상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덴드로비움 엘사, 하마네이크 드림, 긴기아남 뭐 이런 것들을 야외에 내놨어요. 이 막실라리아 하나. 그래서 제가 이게 올 여름에 5월 달에도 얘를 밖에다가 내놨습니다. 띠약볕에 해놨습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대신에 아주 어두운 게 있다가 갑자기 나가면 안 되지만은 어느 정도 훈련을 시키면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앵간한 식물들은 그 5도 미만 서리가 오기 전까지는 밖에 나가는 거는 좋은 식물들은 괜찮습니다. 좋은 식물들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 얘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10,000원에 발로 차도 안 죽는다고 초코난. 자, 얘하고 바리아빌리스 미니 타입 두 개를 교배를 해서 중간 정도의 품종이 나온 게 이제 초코난입니다. 얘는 뭐 나오질 않습니다. 얘가
칼로 다 잘라야 돼요.
그 뿌리가 너무 이제 돌아가지고 이게 그 터질라고 그럽니다. 얘가 거의 터질라고 할 지경인데, 예, 그래서 울퉁불퉁합니다.
우락부락하죠 지금.
제가 이렇게 이색보투 카틸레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뭐가 이렇게 굴곡진 게 보이면은 뿌리가 있는 거다라고 했는데, 그 얘는 지가 뿌리가 쪄들었습니다. 이 정도로 뿌리가 쪄들면은 장점이 뭐냐면은 어지간해서 죽지는 않지만, 예, 죽지는 않지만 물을 줘도 <laughs> 이 물을 못 먹습니다.
안 죽어. 안 죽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분갈이 하신 다음에 이제 왜 자꾸 막시알라 이거 쪼글쪼글 해주냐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진짜 뭐 하루 이틀 또는 3일이나 뭐 1시간씩 뭐 최소한 30분 정도 한번 푹 담그세요. 그러시면은 이거는 여러분들 잘, 예? 물을 잘 먹고 통통해질 겁니다. 자, 얘가 지금 이 안에 바크로 심어져 있는데 바크가 자체가 보이질 않습니다. 워낙 그 뿌리가 잘 돌아서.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2만원 정도, 15,000원 정도 내년에 받으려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것도 우리가 내가 들이다 말았는데 네, 얘는 빠지네요. 그 여러분들한테
부자.
이런 것들도 이제 그 나무 화분에다가 심으면은 자연스럽게 부작이 됩니다.
나무 화분이 없는데.
제가 나무 화분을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나무 화분은 놔두고 나중에 한번 그냥 별거 아닙니다. 그냥 나무 화분에다가 심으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뭐 꺼낼 것도 말 것도 없이 그냥 그대로 심잖아요. 예, 얘는 강하니까 괜찮습니다. 얘는 죽는데 6개월 걸리고 발로 차도, 발로 차, 사커 해도 괜찮습니다. 애들이 발로 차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 자체로도, 자, 이 자체로도 그 나름
멋이 있죠.
멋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자리가 부족해서 저희 농장이 이쪽에 지금 자리가 부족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꽃과 꽃 사이가 이렇게 닿지 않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꽃과 꽃 사이가 닿습니다. 그러면은 환기가 좀 좀 부족하겠죠.
덜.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댁에 가보면은 이 물건이 많아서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우리가 25,000원에 팔던 이제 바리아빌리스, 얘도 말라가지고 했는데, 얘는 이제 이거 어떻게 자르냐 하면 이렇게 그냥 가위로 자르는 겁니다. 이렇게 가위로. 예, 가위로 잘라서 분주가 되겠습니다. 분주. 자, 반으로 하고, 반으로 해도 크기 때문에 4개로 자르겠습니다. 자, 이거를 그냥 형태를 따라서 그냥 잘라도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아니면은 가위로 잘라도 되고, 근데 이거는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발부와 발부 사이에 좀 보셔서 자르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주의사항이 하나 있죠. 심으실 때 이렇게 문댔을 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말라서 심는다든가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얘는 다른 것 같잖아요.
방향을
새끼들이 사방군데서 나오니까 크게 상관없는데, 우리 PD가 얘기하는 거는, 자, 이쪽을 잘랐잖아요. 이쪽을 잘랐으면 이제 여기다가, 이게 현재에서 정중앙에 심으면 이쪽으로는 이제 상처가 났으니까 이쪽으로 탄력받아서 나올 확률보다는
반대쪽 새끼가 나오고 있었던 쪽
반대쪽으로 나올 거니까, 이거를 현재를 생각하지 말고 미래를 생각해서 이쪽으로 조금 치우쳐서 심어라.
살짝 치우치게 심는 거.
이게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른 거를 분주를 했을 때는 미래의 신화가, 미래의 새촉이 어디서 나올 건가, 이거를
다 해당이 돼요. 카틀레야, 긴기아난, 막실라리아.
뭐 다 마찬가지. 그래서 자, 요것도 요런 것들은 작은 거는 한 주먹으로 탁 쥐어서 안에 넣으면 돼요.
좀 꾹 잡은 다음에 쑤셔 넣으면은 이게 화분 속에서 풀리면서 자리를 잘 딱 잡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이렇게 막 말리지 않고 이렇게 심는 거는 왜 그러냐면, 이게 그래서 이 이끼가 뽀송뽀송 해야지 된다는 것이죠. 너무 습하면은 상처난 뿌리가 하자가 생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는 이제 우리 그 만화동산에서 이거 많이 길러가지고 제가 늘리질 않았는데,
물건 많이 있어요.
이제 새끼들은 이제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10,000원짜리도 좀 만들어 보려고, 여러분들이 또 사시기에 편안한 가격대가 또 나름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끼로 심으면 좋습니다. 어찌됐든 농장에서도 좋고 다 좋은데, 여러분 보셨잖아요. 지금 이끼로 심으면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상대적으로.
바크로 심는 것보다 약 2배. 어제 호접란 보셨잖아요. 호접란은 3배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함에도 바크로 심지 않고 수태로 심는 거는 그 이후에 관리가, 물 관리가 쉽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좀 재미없는데 재밌는 얘기 좀 해보세요.
재밌는 얘기요? 재미가 왜 없어요? 이거 가지고 이렇게 놔두면은 얘네들이 알아서, 자, 이쪽으로 치우쳤죠. 이쪽은 된 거, 그 다음에 반대쪽은 이제 신화가 나올 거니까 이게 조금 치우쳐서 심었습니다. 지금 모양이 이 다가 아니라 향후를 생각해서 치우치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얘기가 할 게 또 있어요.
뭐요?
여기 지금 막실라리아가 원래 이 자리가 주인이 따로 있었어요.
여기가 이제 개들이 우리 놀이터에 가지고 여기가 개들 집이 약 한 30평 정도 됐어요.
놀이터였는데
개들이. 근데 저희가 공사하고 난이 막 들어오고 그러는 바람에 자리가 부족해 가지고 개들을 저쪽으로
개집을 뺏었었더니 감자가 틈날 때마다 일로 와가지고 아내를 막 들여다보면서 거기 내 집인데 <laughs> 촬영 중에 자꾸 안전 문자가 와요.
개집을 뺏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감자가 아쉬워 보면은 촬영 중에 안전 문자가 오면은
영상이 끊겨서
영상이 끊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별 생각 안 했는데 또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이제 우리 구독자 8,000명이 돼가지고 우리 PD가 이 8,000원짜리 이렇게 이벤트를 한번 하자고 그러는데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명절 세고라도 한번 해서 이벤트를 너무 자주 하는 것 같은데, 에?
그래, 이러면은 이벤트 언제 또 하냐고 오늘도 댓글 달렸어요.
<laughs>
2달 전에 한 거니까 지금은 안 하시겠지요.
이벤트 좋은 일이라고 하면 자주 하죠.
네.
뭐 좋은 일이라고 하면 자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살짝 대충 자르는 것 같죠? 그죠? 맞습니다. <laughs> 대충 잘라요. 이거 뭐 소독하고 뭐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대충 자르는데 아까도 바크를 삶으신다는 분이 계셨는데
바크를 그 용마산 그쪽 서울에서 계신 분이 바크는 안 필요하냐고 그랬더니 바크는 산에서 채취를 하셨대. 그래가지고 삶으셨대요. 그래가지고 아, 그런 정성이면은 됩니다. 근데 나는 정성으로 기르지 않아요. 나는 무관심, 무관심, 대충, 대충.
집에서는 대충, 농장에서는 잘.
예. 아니요, 우리는 더 대충. 근데 원칙을 알고 대충을 하면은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농장에는 환경이 좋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바크 저희 집에서 사시는 거 삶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우리 집에서 산 그 뉴질랜드 bark는 살균 소독이 정확하게 돼 있는 애들이니까, 뭐 그냥, 예.
예. 나중에 생기는 거는 이후에 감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삶거나 해서 소독을 하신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자, 얘네들은 이제 원래 이제 겨울을 나면서 환경이 열악해지면 이제 꽃들이 피는데, 제가 이제 올 겨울에는 조금 미리 미리 조언을 먹게 밖에 다 내놓고, 그 다음에 그거를 조금 빨리 들여서 온도를 줘서 좀 여러분들한테 시중에 없을 때 좀 빨리 선을 보이는 것도 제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가정에서, 자, 뭐 난 가지고 뭐 재테크 어쩌고 저쩌고 그거 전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나는 그냥 취미입니다. 취미. 근데 하다 보니까 돈이 된다. 아이, 그건 보너스고 재테크라는 단어를 쓰시면 안 됩니다.
재테크는
재테크라는 단어를 쓰는 사람들은 보이스 피싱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다 다단계고 다 사기입니다. 사기. 본인들은 사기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겠지만은 그거는 왜 사기인가에 관련해서는 제가 나중에 그런 것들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 하나만 더 심고 영상을, 두 개인가요?
두 개인데
두 개 심으면은 제가 지금 심고 나서, 사실은 전국 일주를 한번 갈까 말까 어제부터 참 고민 고민했는데,
이 옆에 더 있어요. 저는 안 쫓아갈 거니까 혼자 가세요.
그래서 지금 해놓고 태안으로 낚싯대 짊어지고 리틀선을 가질러, 리틀선을 주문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이 초록 플라워님인가? 그 또 분이 이렇게 리틀선을 이렇게 우리 집에서 산 거를 언박싱 홍보를 하시는 바람에 리틀선을, 아니요.
그게 리틀선이 아니었다며요.
근데 리틀선도 하셨고, 근데 리틀선을 이렇게 홍보를 해주시는 바람에 고맙습니다. 어찌됐든 뭐가 됐든 간에 자꾸 여러분들 눈에 들어와서, 들어와서 곁에 두시면 크게 손해날 거 없습니다.
마음에 들면. 예.
자, 어디 안 가니까.
예, 우리
그리고
감자 이 앞에 와가지고 지켜보고 있어요.
감자가 저기 와 있어요.
네.
예, 감자가 지 땅이었는데,
난한테 뺏겨가지고.
야, 넌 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너는 2년 동안 여기 썼으면 이제 좀 주인이 좀 비워달라면 비워줘야 돼, 감자야. 그 정도는 양해를 좀 해줘라. 아, 참. 저희가 택배 와가지고 바빠가지고 우리 집에 확진자가 생겼어요. 확진자가 생겨가지고, 아, 이건 뭐 보건소 가서 되는 확진자가 아니라 어떤 확진자냐면 감자가 확진자가 됐어요. 운동을 못 시켜가지고 확 쪘어요. 그래서 50kg가 넘어요. 너무 감자 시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제 조금 우리 감자도 운동도 하고, 자, 제가 태안으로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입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즐거운 연휴, 자, 예, 풍성한 한가위, 마음만은 보름달 같아라.
풍성한 한가위. 어디 가지 마시고
예, 예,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라라라라.
집에서 유튜브 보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 참 노래는 진짜. 네.
저같이 노래를 못한 사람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노래방 가서 편하지, 그죠? 자, 행복하세요. 자, 오늘은 자, 막실라리아 삼총사, 아, 초코향난, 아, 그 다음에 초코난, 그 다음 커피향난, 그 다음에 바리아빌리스. 막실라리아 종류도 뭐 엄청납니다.
수백 가지요.
원종도. 그렇지만 우리가 원예종으로 여러분들 곁에 가 있는 거는 한 10여 종 정도 됩니다.
수백 가지.
자, 오늘은 세 가지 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뿅.